반갑습니다. 오늘의 운세 현추입니다. 오늘은 삼월 십팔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경신일입니다. 경신일은 경양금이라는 천상의 기운, 이 경금은 고칠 경자, 고친다, 바꾼다, 개혁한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금이라는 기운에 의해 가지고 금과 같이 칼같이 단호하게 그렇게 딱 기운을 바꾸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지상의 문자인 신금, 이 신금이라는 것은 이 알릴 신자, 거듭해서 알린다. 하고 또 하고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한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것이 신신자와 통하기 때문에 하늘하고 기운이 잘 통한다. 하늘의 기운이 내려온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신이라는 기운은 마치 그 우리 절에 가면 이 사대 천왕이 있잖아요. 그죠? 그 무서운 표정으로 있는 어, 그러한 단호하면서도 아주 무섭게 그렇게 어, 결정하고 어, 실천하는 그런 단호한 날이기도 하고, 이것이 집중이 잘 되는 날이기 때문에 집중하는 일, 특히 기도하고 자신을 수양하고 어, 자기를 반성하는 날에 있어서는 가장 좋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어, 내가 행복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중요한 덕목이 있죠. 사랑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이 반성이라는 것, 참회라는 것, 이것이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많은 우리들에게 일어나는 이 현상에서 일어나는, 어, 지금 우리가 사는 차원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내가 어, 알든 모르든 받았던 그러한 상처에 의해서 행불행이 갈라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럴 때 있어서 그 원인에 관계없이 참회하면, 이 참회라는 것은 뭡니까? 그 원인을 나로 둔다는 거죠. 음, 내가 상처받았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상처를 내가 주고 있는지도 모르죠. 그리고 상처를 받았다는 그 마음 자체가 그릇되어 가지고 그 그릇된 마음으로 인해서 내 스스로를 내가 스스로 상처내고 자학하고 있지는 않는지, 그래서 계속 참회를 하는 거죠. 내가 아버지한테 어릴 때 학대를 당하고 아버지가 어릴 때 나를 떼놓고, 응? 밖으로 <laughs> 바람이 나서 바깥 살림하고 집에는 신경을 안 썼다. 거기에 대해서 나는 정신적으로 학대를 받았다는 그런 내 무의식, 혹시나 그런 것들이 내 삶을 계속 지배하면서 내가 저 심청의식에서 아버지를 미워하는 마음 때문에 내 삶 자체가 계속 불행한 그 업을 끌고 간다는 거죠. 그럼 그것을 해소하는 방법 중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아, 내가 그 내가 가지고 있던 그 마음이, 그죠? 아무런 의미가 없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그런 그릇된 마음을 가진 나를 참회하는, 그것을 씻어내어 버리는, 흘려가거는 우리가 물은 흘러가면 끝이죠. 보내버리는, 나에게 떠나보내기 위해서는 참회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참회를 하기에 가장 중요한 날이 이 경신일. 그래서 오늘 경신일이 기도하기, 나를 혁신하기, 쓸데없는 것 쳐내버리기 좋은 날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말띠입니다. 오늘 말띠는 결과에 관계없이 실천하라. 내가 문제를 푸는데 문제가 잘 안 풀려. 에이, 뭐 풀면 뭐하네, 알도 못하는 거. 그런 생각을 싹 과감하게 오늘 경신이라 칼같이 쳐버리고 실행해라. 풀고 또 풀고 신은 거듭해서 한다는 의미가 있다겠죠. 그래서 사람들에게 필요한 나를 만들기 위해서 그가 나를 도와주는 것이 아니고 내가 거기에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렇게 나를 만들어가는 실력을 쌓아가는 하루가 되기 위해서 노력하면 좋은 날이지 않나 싶습니다. 양띠입니다. 오늘 양띠는 아래 사람의 목소리가 커지는 것에 대해서 주의가 필요하다. 또는 아래 사람의 목소리가 커서 불화가 일어나서 그로 인해 가지고 일의 진행이 늦어지지 않나. 내가 아래 사람으로서 윗사람에게 불만을 가진다든지 또는 내 아래 사람의 불만을 제기하는 것, 이런 문제에 대해서 내가 마음을 정리를 잘해야 되겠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마음이 일어나든 내 자기 자리, 내 자리의 역할에 윗사람은 윗사람 역할을 하도록 놔두고 아랫사람이 아랫사람 역할을 하도록 놔두고 나는 내 역할에 집중. 오늘 경신일은 집중하는 날이니까 집중하는 게 좋지 않나. 혹 아랫사람의 목소리가 크더라도 아 그래 알았어요 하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공격을 하지 않는, 그러면서 내가 지금 현재 할 수 있는 나의 역할을 충실하게 하는. 그죠? 아버지가 내한테 뭐 해준 게 있어요. <laughs> 그걸 크더라도 아 그렇게 생각하나 알았다 하고 어, 내가 지금 현재 할 수 있는, 뭐 아버지라고 다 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그죠? 여러 가지 제약이 있죠. 그래도 그 중에서 내가 지금 현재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원숭이띠입니다. 오늘 원숭이띠는 정말 기도하고 집중하고 내 목표를 향해서 전진하기에 좋은 날이다.
중단하지 말고 지금 하시는 일을 밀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같은 날 기도하기 좋은 날이고 집중하기 좋은 날이기 때문에 내가 이거 할까 저거 할까 고민을 할 때는 내가 기존 하는 것을 끝장을 보는 마음으로 밀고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원숭이띠는 이 경신일의 주체가 되는 그러한 모습이죠. 우리가 이 원숭이는 이 모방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우리가 모방이라는 것은 이 다른 사람이 잘하는 것을 그대로 가져와서 그 모방에 의해서 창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원숭이라는 의미에 이 신자가 붙어요. 그래서 어떤 귀신 같은 어, 그러한 능력을 가지는 띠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본인의 능력을 믿고 어, 이거 할까 저거 할까 어, 고민이 안 될 수는 없겠지만은 지금 하시는 일에 더욱더 집중하면 좋겠습니다. 닭띠입니다. 오늘 닭띠는 너무 깊이 협입하면 오히려 곤란한 일이 생길 것 같다. 오늘은 경신일은 필요 없는 것을 딱 쳐내고 집중하는 일이 날이긴 하죠. 하지만 닭띠의 경우 오늘 같은 날 너무 깊이 협입하다가 또는 나의 옳음을 너무 깊이, 너무 세게, 너무 독선적으로 주장하다가 갈등을 유발해서 그로 인해서 오히려 손해를 보는, 이 목표는 잘못된 것을 고쳐가지고 우리 같이 좋게 하고자 하는 건데 결과적으로 나빠지는. 그래서 오늘은 상대에 대해서든 나에 대해서든 너무 협입하지 마라. 너무 협입하지 마라. 그래서 쳐낼 것은 쳐내더라도 집중을 하더라도 오늘 닭띠는 조금 유연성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것이 좋지 않나 싶습니다. 개띠입니다. 오늘 개띠는 좀 망설임이 생기고 잡념이 생길 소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아셔야 됩니다. 조금씩 나아가고 있다는 것, 조금씩 전진하고 있다는 것은 알아야 됩니다. 물론 내가 나쁜 길을, 좋지 않은 길을 가면 그것이 더 전진되긴 쌓이긴 하겠지만은 대체적으로 내가 고민을 한다는 것은 어, 내가 잘 살기 위한 길로 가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어, 지금 내가 그런 약간의 갈등과 고민이 있지만은 생-, 거기에 대해서 너무 깊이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경신일은 어, 쓸데없는 것을 약간 정리하고 좀 집중하고 기도하고 참회하는 날이니까 오늘 개띠는 음, 그래 조금씩 좋아지고 있어 라는 것을 믿고 어, 기도하는 마음으로 지금 하시는 일을 계속 하시기 바랍니다. 돼지띠입니다. 오늘 돼지띠는 오락가락하면 명예손상이 있을 가능성이 크다. 꾸준함이 생명이다. 오늘 경신일, 특히 오늘 경신일 같은 경우는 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을 좀 행동도 마찬가지지만 무겁게 해라. 어떤 날은 가볍게 이렇게 하는 것도 좋은 날이지만은 오늘 경신일 같은 날, 특히 오늘 돼지띠는 조금 말을 진중하게 무겁게, 그래서 나의 변화된, 개혁된, 혁신된 모습을 한번 보여주는 것도 좋다. 내가 이랬다 저랬다, 짜장면 먹기다 짬뽕 먹기다 왔다리 갔다리, 아, 짬, 짬짜면 먹을까 하지 말고 딱 한 개를 정하면 그대로 딱 밀고 가는, 어, 그래야 나의 명예에 손상이 없다. 자, 오늘은 어, 누구라도 마찬가지지만 오늘 경신일 날 자신을 개혁하고 참회하는 꾸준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